북한 내부에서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 김정은의 최측근 경호 라인에 속한 이십삼 세 여성 장교가 단 칠 시간 만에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녀의 이름이 숙청 명단에 오른 건 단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온 직후였습니다. 그녀는 최고 지도자의 동선을 손바닥 보듯 꿰뚫고 있던 핵심 보안 인물이었고 누구도 그녀의 이탈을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인물이 한밤의 초소를 통과해 두만강을 건넜다는 소식은 내부의 공포를, 그리고 국정원의 충격을 안겼습니다. 도대체 그날 밤 북한 권력의 한가운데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뉴스에서도 공개되지 않은 오늘의 충격적인 사연, 지금부터 전해드립니다. 새벽 네 시 삼십 분입니다. 평양 중구역 인민보안성 삼 층 통신실이죠. 저는 붉은 불빛이 깜빡이는 전용 단말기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화면에는 폐쇄구역 비 십칠이라는 명령어가 떠 있었어요. 바로 알아봤습니다. 이건 보위부가 특정 지역을 봉쇄하고 사람을 통째로 지워버릴 때 쓰는 암호였죠. 이 단말기는 일반 간부는 접근조차 할 수 없는 지도부 전용 네트워크입니다. 저는 김정은의 이동 일정을 확인했어요. 경호 차량 동선도 봤습니다. 내부 숙청 작전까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핵심 요원이었죠. 평양 중심에 살았습니다. 최고 간부 자녀로 교육받고 자랐어요. 특별 배급을 받으며 컸죠. 누군가의 꿈일 법한 특권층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만큼은 달랐어요. 그 특권이 숨이 턱 막히는 족쇄처럼 느껴졌습니다. 전날이었습니다. 비 십칠 폐쇄 대상이 된 구역을 확인했죠. 어머니가 근무하던 김일성 종합대 인근 숙소였어요. 지도부 네트워크에는 이유가 적혀 있지 않았습니다. 명령만 있었죠. 폐쇄. 즉시. 흔적 없음. 키보드에 손을 올려놓고도 입력을 멈췄습니다. 그 명령을 전송하는 순간 누군가의 인생이 지도에서 사라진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었거든요. 옆에 있던 동료가 아무렇지 않게 말했어요. 명령 떨어졌으니 삼십 분 안에 송신해야 한다고요. 괜히 머리 쓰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날 깨달았습니다. 제가 앉아있는 자리가 보위부의 심장부라는 걸요. 동시에 사람을 죽이는 버튼 바로 앞이라는 것도 알았죠. 그리고 또 하나 깨달았습니다. 그 버튼을 누른 사람도 언젠가 명단에 올라간다는 걸요. 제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손끝이 차가워졌어요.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죠. 단말기 불빛이 제 얼굴을 붉게 물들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알았어요. 이 체제는 저를 지켜주지 않는다는 걸요. 특권은 방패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더 빨리 잘려나가는 표적이었죠. 이날의 작은 망설임이 훗날 일곱 시간 탈출극의 첫 불씨가 됐습니다. 제 인생이 완전히 갈라지는 시작점이었어요. 그날 새벽 저는 처음으로 생각했습니다. 이곳에서 벗어나야 한다고요. 살아남으려면 떠나야 한다고 말이죠. 이틀 전 밤이었습니다. 인민보안성 통신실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졌죠. 같은 근무조였던 김소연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겁니다. 아무 말도 없이 출근이 끊겼어요. 명단에서도 이름이 사라졌죠. 상부는 짧게 말했습니다. 인사이동이라고요. 하지만 저는 알았어요. 이 조직에서 인사이동이란 사실상 사람이 없어졌다는 뜻이었습니다. 이제 그 이름은 다시는 들리지 않는다는 의미죠. 다음 날 새벽이었습니다. 단말기를 정리하던 중이었어요. 보안이 걸린 문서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이름이 지워진 사람들의 명단이었어요. 김소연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를 봤죠. 제 이름이 또렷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삭제 대상자 최유진. 숨이 턱 막혔어요. 심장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손에서 땀이 흘렀죠. 저는 충성파였습니다. 부모님도 모두 고위급이었어요. 그런데 왜 제 이름이 여기 있는 겁니까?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북한 체제에서는 충성만으로는 안전하지 않아요. 권력 싸움에서 밀린 파벌의 가족은 언제든 숙청 대상이 됩니다. 핵심 정보를 많이 아는 사람은 더 위험하죠. 충성에도 위험 요소로 분류되는 겁니다. 간부 자녀 중 일부는 본보기로 제거되기도 해요. 간부도 안전하지 않다는 메시지를 퍼뜨리기 위해서죠. 무전기가 울렸습니다. 비 십칠 구역 정리 완료. 다음은 내부 정리 대상 어코드 준비하라는 내용이었어요. 직감했습니다. 내가 다음이다. 책상 위 이름표를 바라봤습니다. 등줄기에 서늘한 공기가 흘렀어요. 태어날 때부터 권력층이라 안전하다고 믿었습니다. 그 생각이 산산이 부서졌죠. 제 부모의 직책도 방패가 되지 못했어요. 오히려 더 빨리 제거될 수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모니터 불빛이 제 얼굴을 비췄습니다. 명단에 적힌 제 이름이 계속 눈에 들어왔어요. 손끝이 얼어붙는 것 같았죠. 그날 밤 깨달았습니다. 이 체제는 저를 지켜주지 않는다는 걸요. 아니, 애초에 지켜줄 생각이 없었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마음속에 한 단어가 자리 잡았습니다. 탈출. 처음으로 그 단어를 진지하게 생각했어요.
여기 남아있으면 죽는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떠나야 산다는 걸 알았죠. 명단을 본 그 순간이 제 인생의 분기점이었습니다. 이제 선택지는 하나뿐이었어요. 그 선택지를 실행에 옮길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평양순환통신통제센터로 발령이 떨어진 날이었죠. 이날도 김정은 이동 경로를 감시하는 근무에 투입됐습니다. 제가 맡은 자리는 단말기 중앙이었어요. 김정은 차량 행렬의 실시간 위치를 확인하고 초소와 경호부대에 전달하는 핵심 관제 포인트였습니다. 오전 아홉 시 십이 분이었습니다. 지도부 차량 행렬이 예정 동선에서 벗어났어요. 삼지구 특별우회로로 진입하는 게 보였습니다. 이 구간은 김정은과 극소수 간부 차량만 통과할 수 있는 비밀 루트였어요. 일반 차량은 절대 접근 불가였습니다. 검문도 단 한 곳만 있는 거의 빈 통로였죠. 화면을 보는 순간 온몸에 전기가 흐르는 것 같았습니다. 저 길만 통과하면 감시가 거의 없다는 걸 알았어요. 몇 년 동안 같은 시스템을 만져온 덕분에 이 우회로의 감시 사각지대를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초소는 김정은 차량만 확인하고 바로 통과시켰어요. 두 번째 검문소는 행사 당일엔 인원 절반이 축소됐습니다. 세 번째 초소는 상징적으로만 운영됐죠. 실질적 검색이 없었어요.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단말기에 뜨는 초록색 점은 김정은 차량이었지만 제 눈에는 자유로 통하는 길로 보였습니다. 만약 제가 이 길을 그대로 따라가면 들키지 않고 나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건 충동이 아니었습니다. 냉정한 계산이었죠. 체제는 이미 저를 지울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부모의 권력도 방패가 되지 않았어요. 이 루트만이 감시를 피할 수 있는 유일한 탈출 경로였습니다. 손끝이 차갑게 식어갔어요. 등줄기에 땀이 흘렀습니다. 동료는 아무것도 모른 채 무전기를 정리하고 있었죠. 단말기 화면을 한참 바라봤습니다. 그 초록색 점이 점점 제 운명선처럼 보였어요. 머릿속으로 경로를 그려봤습니다. 첫 초소 통과 시간, 두 번째 검문소의 경비 교대 시각, 세 번째 초소의 허술한 검색 패턴까지 모두 머릿속에 그려졌어요. 이 정보들은 제가 몇 년간 축적해온 것들이었습니다. 누구도 이렇게 정확하게 알지 못했죠. 숨을 깊게 들이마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저는 죽을 수도 있고 살아남을 수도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 초록색 점이 화면에서 천천히 움직였습니다.
제 심장도 그 속도에 맞춰 뛰는 것 같았어요. 이 루트를 외우는 순간 탈출의 그림자가 제 마음에 완전히 자리 잡았습니다. 그날 밤 아무도 모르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평양 중구역 간부 주택이었어요. 밖에서는 늘 불이 켜져 있었지만 집안은 이상할 만큼 조용했습니다. 아버지는 거실에 앉아 계셨어요. 늘 군복 차림으로 꼿꼿하던 분이었는데 그날만큼은 술에 취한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근무는 끝났냐고 물으셨어요. 차분한 목소리였지만 눈빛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모니터에서 본 삭제 대상 명단을 떠올렸어요. 차마 말을 꺼낼 수가 없었습니다. 입술이 굳어버렸죠. 그런데 아버지가 먼저 입을 여셨습니다. 너도 알겠지 하고 말씀하셨어요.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아버지는 이미 모든 걸 알고 계셨던 겁니다. 보위부 간부였으니까요. 내부 숙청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숙청 대상 중에 제가 포함돼 있다는 것도 알고 계셨던 거예요. 설명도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유도 없다고 하셨어요. 그냥 누군가가 너를 지우라고 했을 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목소리가 낮고 단단했어요. 우린 간부 집안이지만 간부라고 안전한 건 없다고 하셨습니다. 오히려 더 빨리 잘려나간다고 하셨죠. 처음으로 가족이 저를 지켜줄 수 없다는 현실을 직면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부모의 직책이 방패라고 믿었어요. 그런데 이 체제에선 그 방패가 언제든 칼날로 바뀔 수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 손끝이 떨렸어요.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아버지는 서랍에서 낡은 가죽 지갑을 꺼내셨습니다. 그 안에는 빨간색 특별 출입증이 있었어요. 김정은 행차 루트를 통과할 수 있는 신분증이었습니다. 이거라면 초소 세 개는 걸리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단 하루 단 한 번뿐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의 손이 떨리고 계셨어요. 아버지 이러다 아버지도 위험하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이미 끝난 목숨이라고 하셨어요. 살아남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반드시 나가야 한다고 하셨죠. 아버지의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그날 밤 처음으로 아버지는 간부가 아니라 아버지의 얼굴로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술기운에 젖은 그 눈빛에는 두려움과 후회가 뒤섞여 있었어요. 살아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살아서 밖에서 이 체제를 보라고 하셨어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물이 뺨을 타고 떨어졌지만 한마디도 내뱉지 않았어요. 아버지의 손을 잡았습니다. 차갑고 거친 손이었어요. 그날이 제가 진짜로 탈출을 결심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와의 마지막 밤이 되었죠. 자정이 가까워질 무렵이었습니다. 평양 외곽에 있는 김정은 행사 루트를 따라 조심스럽게 걸었어요. 아버지에게 받은 특별 출입증을 가슴 안쪽에 넣었습니다. 맥박 소리조차 들릴 만큼 숨을 죽였어요. 머릿속엔 한 문장만 맴돌았습니다. 이 길은 살 길이자 들키면 끝이라는 생각뿐이었죠. 영 시 삼십 분이었습니다. 첫 번째 초소에 도착했어요. 행사 전날이라 경계가 허술했습니다. 초소 근무자에게 출입증을 보여줬어요. 한번 훑어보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 손은 식은땀에 젖어 있었어요. 무선 통신 한 번만 잘못 들어도 총구가 겨눠질 수 있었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걸음을 멈추지 않았어요. 한 시 십 분이었습니다. 우회로에 진입했어요. 차량 전용길 한쪽에는 오래된 배수구와 좁은 비상길이 있었습니다. 김정은 차량만 다니는 구간이라 일반 병사는 경계를 거의 서지 않았어요. 배수구를 따라 몸을 낮추고 기어가듯 길을 건넜습니다. 머리 위로는 군 차량이 지나가며 도로가 진동했어요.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입술을 깨물었어요. 숨소리가 너무 크게 들릴까봐 두려웠습니다. 두 시 이십 분이었습니다. 두만강에 도착했어요. 강가에는 조선족 브로커가 타고 온 작은 고무보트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말은 필요 없었어요. 얼음장 같은 강물은 허리까지 차올랐습니다. 몸이 저려왔어요. 조명탑 불빛이 강 위를 스치며 지나가는 순간 물속에 몸을 완전히 숨겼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리며 목이 메었어요. 들키면 끝이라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차가운 물이 목까지 차올랐지만 숨을 참았어요. 세 시 사십 분이었습니다. 중국 뒷골목에 도착했어요. 조선족 식당 뒷골목으로 안내받았습니다. 언제 발각될지 모르는 시간이었어요. 옷은 물에 젖어 얼어붙었습니다. 발은 감각이 없었어요. 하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온몸이 떨렸지만 계속 걸었어요. 다섯 시였습니다. 위조 여권을 받았어요. 엔지오 연락망을 통해 준비된 가짜 신분증과 여권이었습니다. 평범한 중국인 여성으로 위장한 여권이었어요. 브로커는 짧게 말했습니다. 지금 아니면 못 간다고요. 손에 여권을 쥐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사진을 확인했어요. 여섯 시였습니다. 선양공항에 진입했어요. 보안 검색대 앞이었습니다. 가슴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 손에 들린 가방은 무겁지 않았지만 이 한 걸음이 생사를 가를 문턱이었습니다.
검색 요원의 시선이 여권 사진과 제 얼굴을 번갈아 훑었어요. 긴 침묵이었습니다. 숨을 멈췄어요. 그리고 통과라는 말이 들렸습니다. 일곱 시 삼십 분이었습니다. 인천행 비행기에 탑승했어요. 창밖으로 활주로의 불빛이 스쳤습니다. 눈물이 저절로 고였어요. 불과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숙청 대상자였습니다. 이제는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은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일곱 시간이었습니다. 단 일곱 시간 만에 저는 다른 세상으로 넘어가고 있었어요. 비행기에서 내려 인천공항 바닥을 밟는 순간 다리가 휘청거렸습니다. 두만강을 건넌 지 불과 일곱 시간 만이었어요. 입국장 끝자락에서 대기하던 국정원 요원 두 명이 곧장 저를 인도했습니다. 탈북자 전용 통로였어요. 혹시 혼자 온 거냐고 물었습니다. 요원의 표정엔 놀라움이 그대로 묻어 있었어요. 보통 탈북자들은 중국을 거쳐 수개월, 길게는 일 년에서 이 년을 떠돌며 입국한다고 했습니다. 제처럼 일곱 시간 만에 도착한 사례는 전례가 없다고 했어요. 조사실로 이동했습니다. 담당 요원이 두만강을 언제 건넜냐고 물었어요. 오늘 새벽 두 시쯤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오늘 새벽이냐고 되물었어요. 요원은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서류에 적힌 시간을 보고 다시 저를 바라봤어요. 이십 년 일하면서 처음 보는 경우라고 했습니다. 가방에서 낡은 가죽 지갑을 꺼냈습니다. 아버지가 건넸던 특별 출입증이 들어있었어요. 국정원 요원은 출입증을 한참 들여다봤습니다. 평양에서도 손에 꼽히는 최고 등급이라고 말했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그 출입증이 저를 살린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모든 과정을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어떻게 명단에 이름이 올랐는지 말했어요. 어떻게 아버지가 출입증을 건넸는지 설명했습니다. 어떻게 초소와 강을 빠져나왔는지 이야기했어요. 요원은 한마디만 남겼습니다. 기적이라고 했어요. 진짜로 살아 돌아온 거라고 했습니다. 따뜻한 물을 마시며 의자에 앉았습니다. 몸이 천근만근 무겁게 느껴졌어요. 두만강의 찬물도 초소의 총구도 무전기의 기계음도 모두 멀어졌습니다. 살아있다는 실감이 천천히 밀려왔어요. 손을 내려다봤습니다. 떨림이 멈추지 않았어요. 국정원 내부 보고서에는 단 한 줄이 기록됐다고 했습니다. 일곱 시간 만에 입국 전례 없음, 최고 보안등급 출신이라고 적혔다고 해요. 제 탈북은 곧 내부 회의 안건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날 국정원 한 직원은 조용히 말했어요. 이 사람은 체제 안쪽을 본 사람이라고요. 창밖을 봤습니다.
햇살이 들어왔어요. 평양에서는 느낄 수 없던 햇살이었습니다. 누가 감시하지 않는 햇살이었어요. 눈물이 또 흘렀습니다. 이번엔 두려움의 눈물이 아니었어요. 살아남았다는 안도의 눈물이었습니다. 의자에 앉아 손을 펴봤습니다. 여권을 쥐었던 손이었어요. 특별 출입증을 움켜쥐었던 손이었습니다. 이 손으로 저는 제 인생을 지켰어요. 일곱 시간 동안 놓지 않았던 제 삶이었습니다. 이제 뒤돌아볼 수 없었어요. 제 인생은 완전히 갈라졌습니다. 하나원에 들어간 날은 비가 내리던 늦은 오후였습니다. 기다란 버스가 문을 통과하자 창밖으로 넓고 밝은 건물이 보였어요. 환한 조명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요한 공기가 펼쳐졌어요. 평양 간부 주택가의 어두운 복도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누군가 억지로 침묵시키지 않아도 조용했어요. 이 낯선 고요함이 처음엔 더 무서웠습니다. 입소 첫날이었습니다. 직원이 말했어요. 이제부터는 북한식 이름이 아니라 한국에서 쓸 새 이름을 정하라고 했습니다. 펜을 쥔 채 잠시 멈췄어요. 수십 번 서명했던 신분증 이름 최유진이 머릿속에서 멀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날 밤 새 이름을 적었어요. 서연이라고 썼습니다. 이제 다시 시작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음 날 아침 햇살이 방안 깊숙이 들어왔습니다. 창문을 활짝 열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 가슴이 벅찼어요. 불 꺼라, 커튼 내려라, 누가 본다는 명령이 없는 아침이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이었어요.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자유롭게 펼쳐진 하늘이 보였어요. 교육이 시작됐습니다. 하나원 교관이 말했어요. 여러분은 범죄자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잘못한 게 없다고 했어요. 이제는 자유롭게 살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북한에서라면 절대 들을 수 없는 말이었습니다. 손으로 눈물을 닦았어요. 저녁 식당에서 다른 탈북민들이 속삭였습니다. 저 사람 고위층 출신이라고 했어요. 김정은 가까이서 일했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혼자서 그 길을 뚫고 나왔냐고 물었어요. 고개를 숙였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부담스럽기도 했지만 그 안에는 존경과 놀라움이 섞여 있었어요. 제가 가진 특별한 위치와 정보는 이미 이곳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었습니다. 밥을 먹을 때 손이 떨렸습니다. 누가 빼앗지 않는 밥이었어요. 감시하지 않는 식사였습니다. 천천히 숟가락을 들었어요. 맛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평양에서는 늘 급하게 먹었어요.
언제 명령이 떨어질지 몰랐으니까요. 여기서는 달랐습니다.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처음으로 누구의 감시도 받지 않는 밤을 맞았습니다. 창밖에서는 빗소리가 들렸어요. 그 조용한 소리 속에서 저는 처음으로 살아있다는 안도감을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오늘은 아무도 저를 지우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눈을 감았습니다. 편안한 어둠이었어요. 하나원 수료 후 경기도 외곽의 임시 거처로 옮겨졌습니다. 창문을 열면 도로를 달리는 자동차 소리가 들렸어요. 멀리 들리는 아이들 웃음소리도 있었습니다. 평양의 군중구호나 확성기 대신 들리는 이 소리는 처음엔 어색했어요. 하지만 점점 편안하게 스며들었습니다. 첫날 하나원 담당자가 작은 종이봉투를 건넸습니다. 이건 정착금이라고 했어요. 한국에서 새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지원금이라고 했습니다. 손에 닿는 봉투의 감촉을 믿을 수 없었어요. 제 이름으로 된 돈이었습니다. 누가 빼앗지 않는 돈이었어요. 평양 간부가 아무리 높은 자리라도 가져본 적 없는 감정이었습니다. 주변 엔지오가 도왔습니다. 한국 사회 적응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언어 차이 교육도 받았습니다. 스마트폰 사용법도 배웠어요. 모든 것이 낯설었습니다. 이게 진짜 제가 쓰는 휴대폰이냐고 물었어요. 네, 이제 누가 감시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손에 쥔 휴대폰이 믿기지 않았어요. 낮에는 피씨방과 카페를 지나며 도시 풍경을 눈에 담았습니다. 밤에는 엔지오 봉사자와 함께 지하철 노선도를 외웠어요. 사람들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지하철 안에서도 누구도 저를 감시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자기 인생을 살 뿐이었어요. 이 자유로움이 낯설었습니다. 며칠 후 담당자가 물었습니다. 혹시 어떤 일 하고 싶으냐고요. 잠시 생각했습니다. 제가 가진 걸 누군가에게 쓰고 싶다고 말했어요. 정보든 경험이든 말입니다. 담당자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제 배경은 분명 특이했습니다. 보안부와 가까운 집안 출신이었어요. 정권 행사 루트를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국정원도 알고 있었어요. 어느 날 한 요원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제가 본 것 겪은 것만으로도 수많은 사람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했어요. 마음속으로 답했습니다. 이제는 이용당하는 사람이 아니라 쓰임이 있는 사람이 되자고요. 손을 꽉 쥐었습니다. 제 인생을 제가 선택하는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밤 처음으로 스스로 끓인 라면을 먹었습니다. 뜨거운 국물이 목으로 넘어갔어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저는 살았다고요. 그 말은 단순한 생존이 아니었습니다.
주체적으로 숨쉬는 인간이라는 선언이었어요. 젓가락을 내려놓고 창밖을 봤습니다. 불빛들이 반짝였어요. 이 불빛들이 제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 땅을 밟은 지 칠 년이 흘렀습니다. 처음 하나원에서 창문을 열던 그날이 아직도 생생해요. 지금 저는 서울의 한 인권 엔지오에서 탈북민 정착 지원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누군가의 이야기를 듣고 함께 길을 찾는 사람이 되었어요. 사무실 책상 위에는 오래된 낡은 사진이 하나 있습니다. 두만강을 건너기 전날 밤 가슴에 넣어두었던 어머니의 사진이에요. 그 사진을 볼 때마다 마음속에서 같은 말이 반복됩니다. 엄마, 저 자유롭게 살고 있어요. 한 번은 젊은 탈북 여성을 상담했습니다. 너무 두렵다고 했어요. 아무것도 모른다고 했습니다. 조용히 미소 지었어요. 저도 그랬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두려움이 끝은 아니라고 했어요. 시작이라고 말해줬습니다. 그 여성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제 일곱 시간 탈북은 수많은 기록 중 하나로 남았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에요. 국정원이 놀랄 만큼 빠른 시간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이후의 시간이었습니다. 굶주림이 사라지고 감시가 사라지고 선택할 수 있는 삶이 시작된 시간이죠. 그리고 반전 하나가 뒤늦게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그날 저를 도왔던 조선족 식당 주인과 브로커 그리고 가짜 여권을 준비했던 엔지오는 단순한 인도주의 단체가 아니었어요. 국제적으로 연결된 특수 인권 네트워크였습니다. 저는 일곱 년 후 그 네트워크의 공식 일원이 됐어요. 또 하나의 반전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살아있었다는 사실이 뒤늦게 전해졌어요. 망명 경로를 통해 한국에 들어온 탈북민 중 한 사람이 전해준 소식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저를 살리려고 일부러 명단에 올린 거라고 했어요. 그날 밤 한참 동안 울었습니다. 원망하며 떠났지만 실은 살리려던 마지막 선택이었다는 걸 일곱 년 만에 알았어요. 지금 저는 매달 강연을 나갑니다. 일곱 시간 만에 넘어온 여자가 아니라 일곱 년 동안 버텨낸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다고 말해요. 청중 중에는 중년 남성, 은퇴한 군인, 북한에 관심이 깊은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묵직한 감정이 담겨 있어요. 이야기가 아니라 역사라고 말하더군요. 밤이 되면 집벽에 걸린 사진 앞에서 조용히 기도하듯 말합니다. 이제 제 차례라고요.
저도 누군가의 일곱 시간이 될 거라고 말이죠. 자유를 받았고 이제는 자유를 나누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손을 모았어요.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북에 남은 모든 이들을 떠올렸습니다. 제가 여기 살아있다는 것이 증거라고 생각했어요. 희망의 증거 말입니다. 그 방패가 언제든 칼날로 바뀔 수 있다는 걸 알았습니다.